자, 과천고 이십삼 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십팔 번 문제 봅시다. 자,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될까 조금 생각을 해보면 절대값이 나왔지? 절대값이 몇 개 나왔어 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개 나왔는데 형태를 좀 예쁘게 통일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줄게. 그러면 절대값이 나오면 식의 값이 영 이상이라는 거 당연히 알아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뭐 알아야 되냐면 이 식의 부호에 따라서 경우 나누기를 해야 된다는 거 알아야겠지? 그러면 언제 언제로 나눠야 될 것 같냐? 라고 하면 삼과 마이너스 일과 이에 대해서는 적어도 경우 나누기 해야 됐다는 게 기본이지. 근데 나중에 해보면 알겠지만 마이너스 일과 이의 중점인 이분의 일을 기점으로 경우를 나눠야 되기 때문에 얘는 총 다섯 가지 경우로 나눠야 되기는 한다. 근데 이거는 잊어버리고 시작을 해볼게. 첫 번째, x가 삼 이상인 경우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 뭐 다 그대로 나오니까 얘는 삼이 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되겠지? 그러면 x가 육보다 작다가 되기 때문에 case assumption, case assumption과 방금 전에 구한 답을 취합해줘서 답이 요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얘는 나머지 케이스에서 나온 답과 합쳐주는 게 좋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이 범위 내에 있는 해를 구해보자. 그러면 얘는 영 이상이니까 그대로 나오고 얘도 그대로 나올 거니까 좌변은 똑같이 삼으로 나올 거고 얘는 뒤집혀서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x가 영보다 크다 되겠네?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동시에 만족하는 것만 답으로 골라줘야 되니까 어떻게 답이 되겠냐? 이게 답이 되겠지? 이게 한 번에 안 보이면 수직선 그려서 체크하면 된다. 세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되냐? 마이너스 일 이상 삼 미만이겠지? 그러면 아, 삼 미만이 아니라 이 미만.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이보다 작으니까 뒤집혀서 뭘로 나올 거냐면 이 마이너스 x로 나올 거고 이 녀석은 그대로 나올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얘는 삼보다 작으니까 얘도 뒤집혀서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식을 정리해주면 얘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다시 뭘 해야 돼? 영보다 같거나 보다 큰지 작은지도 경우를 나눠야겠지? 그래서 여기서 서브 케이스를 나눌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 이분의 일이 기점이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쟤는 어떻게 되냐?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오겠지? 계산해주면 삼 엑스가 사보다 크니까 x가 삼분의 사보다 크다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뭐하고 뭐하고 얘하고 얘하고 공통인 부분만 답으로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삼분의 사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가 되겠지. 됐니? 그 다음에 서브 케이스로 이 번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일 이상 이분의 일 미만 되겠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거꾸로 나오겠지? 얘가 당연히 얘로 나올 거니까 우변에 있는 거 여기 그대로 써주면 되겠지? 계산식이 어떻게 되냐? x가 이보다 작다 나오나? 맞니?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구나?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이 있어 없어? 없겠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를 해주면 얘도 뒤집혀서 나오고 얘도 뒤집혀서 나오지? 그러면 삼으로 나올 거거든? 절대값 삼은 삼이니까 얘는 똑같이 삼이고 얘도 뒤집혀서 나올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x가 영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데 영보다 크다는 거 말이 되지 않으니까 여기서도 답이 없겠지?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얘와 얘와 얘를 합집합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 삼분의 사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다가 되겠지? 우리는 이걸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와 합을 구하는 거니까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정수의 개수는 네 개고 이, 삼, 사, 오의 합은 십사 되니까 두 개를 더하면 답은 십팔이 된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겠다. 평소에 절대값 나오면 세 가지 알라고 하지. 첫 번째는 두 점 사이의 거리기 때문에 영 이상이라는 거.
두 번째는 절대값 안에 식에 따, 식의 부호에 따라서 경우 나누기를 하라는 거. 세 번째는 삼각부등식이잖아. 그지? 여기서는 뭐가 주로 쓰였냐면 절대값 안에 식의 부호에 따라 경우 나누기 하는 게 주로 쓰였지. 근데 니네가 이렇게까지 복잡한 문제는 뭐 아주 많이 풀어보지 않았겠지만 절대값 두 개, 세 개씩 나오는 문제는 사실 어디에든지 간에 많이 있잖아. 그런 문제를 제대로 연습했다면, 철저히 예습 복습했다면 십팔 번 같은 문제는 못 푸는 게 사실 잘 말이 되지 않거든? 그러니까 이런 게 잘 풀리지 않았거나 어렵다고 느꼈다면 그런 부분에 기초가 부족한 것일 테니 예습 복습을 좀 더 철저히 해서 확실하게 알 때까지 해라. 그러면 이 정도 시험 문제는 충분히 백 점 맞을 수 있다. 됐니? 자, 그러면 십팔 번 문제 해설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